<laughs> 짠! 이 책. 제, 내가 알기로는 음, 이것도 프랑스에서 샀는데 어, 이분이 패, 패션 디자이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홈 쪽 아이들도 많이 나오더라고. 근데 이런 이, 아, 너무 귀여운 거야. 보이면 이렇게 그림을 자기 주변에 있는 이런, 이런 소품들의 그림을 예쁘게 이렇게 그렸더라고. 아기자기하게. 근데 나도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나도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나랑 조금 스타일 비슷하고 뭔가 자연스러운 거? <gasps> 뭐야 이거 톤체어. 음. 유럽에서는 이 카페 체어라고 하는 이 흔히 말하는 이 톤체어 있지. 이 톤체어들이 굉장히 자주 쓰는 체어들이야. 이 사람들한테 익숙한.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지금 여긴 집에다 이렇게 디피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카페에서 많이 쓰여. 좀 다닥다닥 붙어 있잖아. 그 아이들은. 이게 안 들어간다? <laughs> 언제나 돌아가겠지 뭐. 이렇게 어, 그림은 이런 그림 스타일을 내가 되게 좋아하는데 디피는 나는 이런 식으로는 못해. 이렇게 아기자기한 성격이 아니야. 성격 자체가. 그래서 이렇게 툭툭 던져놓는 스타일로 디자인, 디피를 하기 때문에 봐봐. 패턴이 이렇게 많은 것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보면은 이번도 패턴이 되게 많잖아. 근데 이 사람이 그 파리의 봉마시의 그 백화점 안에서 약간 작은 코너에 이 사람의 작품들하고 이런 거 작업실을 이제 그대로 옮겨와서 그 인테리어 쪽 제품들을 판매를 하더라고. 근데 음, 디자인 같이 디자이너로서 되게 부러웠었어, 사실은.
아, 이렇게 계속 자기 작업을 꾸준히 하는 사람도 어느 백화점의 한 공간에 자기 작품을, 아니 제품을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하고 판매를 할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 이 사람들의 이 문화, 이거는 로코코 부케 장식이랑 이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패널이에요. 벽 장식하는 거거든. 그리고 보면 로코코 신발, 칼라 이런 것들이 참 자연스럽게 이 사람들한테 스며들어 있으니까 뭐 그 사람들 문화기도 하고, 이렇게 자기네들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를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내가 사갖고 왔어, 이렇게. 근데 나는 <laughs> 이게 이제 프랑스 사람들이 쓰는 비누 받침이라고 하, 한대. 근데 이렇게 굽이 있고 그 위에 이제 이렇게 담을 수 있는 형태로 돼 있는데, 이게 옛날부터 내려오던 비누깍지라고 하는데 <laughs> 이게 너무 얇아서, 그리고 만져보면 약간 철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도자기라는 생각을 못 했었어, 사실, 사실은. 약간 어 그래서 막 썼다? 그랬는데 이게 백, 백팔십 유로 정도였던 것 같은데 깨진 거야. 너무 속상하잖아. 보여? 이렇게 보여? 잠깐만. 이렇게. 이게 킨, 킨지키라고 하는데, 분명히 이거는 한국에서도 있었을 법한 문화인데 우리나라는 안타깝게도 이런 습관이나, 그러니까 옛날 선조들이 이렇게 내려오던 습관이나 어떤 그런 행동들이 많이 없어졌어. 너무 슬프게도. 이제 성장을 너무 빨리 하려고, 빨리 해야 되는 상황이었으니까 그랬겠지만, 이렇게 보면은 그 일본에서는 킨지키라는 문화가 남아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자료도 엄청날 거야 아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금으로 금가루를 여기를 이제 다 이어붙인, 깨진 도자기를 이어붙이고 난 다음에 이렇게 금가루를 가운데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는 사실은 전, 그 오리지널은 아니고 약간 간단하게 일일, 일일 수업 체험하듯이 이렇게 배운 거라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나는 비누를 담으려고 사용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자주 쓰는 아이들을 이렇게 담아놓고 쓰거든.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워. 너무 속상했었는데 깨지자마자 너무너무 속상했었는데 이걸 다시 이렇게 또 하나의 아트 피스처럼 이렇게 재생시켜 주셨어. 선생님이랑 같이 했어. 그래서 다시 원론, 원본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텍스타일 디자인을 해서 전시도 하고 나도 이렇게 하고 싶어. 너무너무 재밌지. 이 책은 어, 이 사람들이 아이디어 스케치라고 하잖아. 아이디어 스케치를 어떻게 했고 그 아이디어 스케치를 바탕으로 어떤, 어떤 디자인들이 나왔고 이런 걸 사실은 설명해 주는 거거든. 그래서 나도 시간을 내서 이런 작업을 하고 싶어, 사실은. 근데 이제는 이제 조금씩 시간을 내서 해야 되겠지? 원래 전공한 거가 이거기도 하고. 아, 너무 예쁘지? 그 칼라, 칼라, 칼라별로 이렇게 모아놓은 것도 너무 예쁘지? 요즘에 이렇게 스크랩 해가지고 이렇게 자기 핸드폰 뒤에다가 꾸미는 것도 되게 많이들 하더라고. 그래서, 어, 그래서 이 책은 내가 엄청 아끼는 책이야. 재밌고. 이렇게 책을 보여줘도 되는 건지는 사실 좀 잘 모르겠어. 이분들이 힘들게 이렇게 만들었을 텐데. 그래서 이런 게 있다. <laughs> 텍스타일 디자이너들은 어, 뭐, 어, 어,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자기 작업하시는 분들도 있다. 이런 걸 보여주려고. 우리나라도 좀 있으면은 이런 작업을 한 사람들을 많이 보겠지? 지금은 아주 많진 않으니까. 패션한 사람이 아닌가 봐. 사실은 이걸 책을 사놓고 아직 못 읽었어. 아, 이 사람이 그러면은 <laughs> 되게 어이없게도 <laughs> 딥티크랑 콜라보 했었나 봐. <laughs> 피에르 프레리도 나오고. 어머, 어머, 어머.
참 좋아하는 스타일이 일관적이야, 그치? 사람들은 되게 신기한 게 우리 클라이언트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냥 막 이렇게 뭔가를 스터디하고 공부를 하고 이렇게 구매를 하는 건 아닌데 막 구매를 하고 난 다음에 이 사람들이 다 뭐지? 라고 찾아봤을 때 어, 한 디자이너인 경우가 되게 많아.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콜라보한 회사가 딥티크가 있는 거 보면 내가 일전에 보여줬던 그 아이들 있지. 그 뭐지? 그 꽃들. 꽃들이 이 느낌이 되게 많이 나잖아. 이 사람이 한 건가 봐. 어머, 너무 신기하다. 그럼 여기 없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잘, 자랑해야지. 여기다 실으면 안 되나? 라이센스가 있어서? 찾아볼까? 책을 같이 읽고 있네. 못 찾겠어. 내가 시간을 내서 야, 이, 이 책을 좀 정독을 해볼게. 참 이렇게 우리나라가, 우리나라도 서양 문화를 이렇게 되게 동경하고 좋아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 이렇게 동양 문화를 이렇게 좋아하는 거? <laughs> 이렇게 책을, 아, 나 여기 맵이 있을 것 같아. 있네. 포스터인가 보다. 짜잔! 포스터다. <laughs> 한 번도 안 펴보고 <laughs> 가지고 있는? 이 년 전에 샀는데. 파리? 불어를 못해가지고 파리밖에 못 읽겠어. 어? 불을 내가 꺼버렸네. 못 읽겠다. 오, 너무 재밌다. Watercolor 아티스트구나. 음. 이 사람은 패션 디자이너들이 아니었네. 패션 브랜드들이랑 되게 콜라보를 많이 한 거네. 맞아. 디자인을 할 때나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이나 보면은 약간 본인의 이렇게 인성들이 많이 그림에 나타나. 그래서 이 사람의 집도 이 사람들의 어떤 personality, 성격이나 뭐 성향 같은 것들이 많이 구현이 됐을 거야. 우리나라도, 한국도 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집에 자기를 많이 녹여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유교, 그러니까 옛날, 옛날부터 오던 거니까, 그러니까 거칠의 문화가 있어가지고 본인 자신은 너무너무 멋지고 잘생기고 멋있고 예쁘게 하고 다니는데 집들이 그렇지 않은 집들이 되게 많잖아. 그래가지고 음, 자기 집도 자기와 되게 비슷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런 날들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 내가 내 일러스트도 아직 안 버렸을 것 같아. 한번 보여줄게.